오늘 부활주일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3절로 7절입니다. 신약 376면 또는 377면쯤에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로 7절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교독하시고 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부활하신 그 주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부활하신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능력과 또 그 생명이 우리 예수님과 연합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또 직장과 일터와 그리고 우리 교회와 이 지역에 풍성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사도 베드로가 전한 부활의 메시지입니다. 이것은 많은 성도들에게 위로를 줍니다. 자, 이 편지의 1차 수신자인 성도들, 그들은 바로 베드로전서 1장 1절에 나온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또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져서 나그네의 삶을 살고 있는 성도들이었습니다. 우리가 뭐 나그네 하면 뭐 시나 노래 가사에서 나와서 좀 왠지 좀 뭐 시적이고 낭만적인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은 무슨 옆 동네에 가서 사는 정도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지도를 보시면 보이세요? 저기가 지금 현재 튀르키예 지역인데 저 북쪽에 보시면 약간 보라색의 그 본도 보이십니까? 본도? 예, 보이세요? 예, 예. 믿음의 눈으로 보면 다 보입니다. 이제 옆에 초록색 쪽 보면은 오른쪽에 갈라디아가 있죠. 그리고 갑바도기아가 있고 노란 쪽에 아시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비두니아가 있습니다. 예, 됐습니다.
이들이 이 튀르키예 구석구석까지, 당시로 보면은 세계의 끝입니다. 세상의 끝이에요. 여기까지 이렇게 흩어져 있는 이유는 다 하나였습니다. 바로 예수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핍박을 받고 흩어져 사는 성도들이었죠. 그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서 선택을 받았고 또 성령님을 통해 거룩하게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고 그분의 피로 구원받은 성도였지만 이 땅에서는 그 네로 황제의 핍박 속에서 생명의 위협을 받고 그래서 뿔뿔이 흩어진 채 숨죽이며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이들에게 사도 베드로가 가장 먼저 한 말이 무엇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즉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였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 엄혹한 현실에서 찬송을 하라라고 권면을 하다니요. 그렇죠? 몸 조심해라. 야, 잡히지 마라. 이런 말이 아니고 찬송하라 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야말로 우리 부활신앙의 핵심인 것입니다. 현실은 비록 고난이요 눈물입니다. 히브리서 11장 36절에서 37절 말씀대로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고요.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기도 했고요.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고 있는 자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부활의 소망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 베드로는요, 이런 말을 찬송하라, 찬송해라 이렇게 쉽게 쉽게 말을 할 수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는 과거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고 저주까지 했던 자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이 베드로가 배반할 것을 미리 다 아셨음에도 이렇게 기도를 해주셨어요. 누가복음 22장 32절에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여러분, 이 당시로서는 이건 말도 안 되는 것이었어요. 지금 베드로가 코가 석자인데 뭐 누구를 딴 사람을 굳게 하고 그들을 든든히 세우겠습니까? 자기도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닌데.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들을 굳게 하라. 이것을 위하여 내가 널 위해 기도해 주겠다.
그리고 나서 부활하신 주님은 베드로를 다시 찾아오셨어요. 그때까지도 이 베드로는 여전히 낙심한 상태로 고향에서 그저 물고기나 예전처럼 잡아야겠다 그랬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다시 나타나셔서 그에게 사명을 주셨죠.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7절에 보시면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사실로 인해서 스스로를 자책하고 혐오하고 자괴감에 빠져서 절망과 포기 속에 있었던 이 베드로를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 베드로의 세 번의 그 부인을 지워버리시려고 세 번의 질문을 하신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자 베드로는 회개하고 다시금 확신에 찬 대답을 세 번 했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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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의 대답에 예수님은 다시 사명의 기회를 세 번을 주셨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이처럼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금 그 믿음과 사명의 회복을 경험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시 살아난 거예요. 그래서 그는 고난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이러한 진정한 소망을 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부활은 모두가 끝이라고 여겼던 그 자리에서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능력입니다. 나의 끝에서 비로소 예수님의 시작이 되는 능력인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내 인생에 실패했다고, 혹시 망쳐버렸다고 느껴지십니까? 병으로 인해서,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서 더더욱 그렇게 느껴지십니까? 그래서 내 입에서는 도저히 찬송이 흘러나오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분 계십니까? 그러나 부활의 능력은 바로 그 자리에서 다시 우리로 하여금 노래하게 합니다. 찬송하게 합니다. 실제로 이 자리에는, 지금 이 자리에는 그 능력과 은혜를 경험한 분들이 얼마든지 계실 겁니다. 어떤 분은 투병 중에서도 그 믿음을 지켜냈고, 어떤 분은 고통 가운데서도 가정의 회복을 경험한 분도 계실 것이고, 어떤 분은 절망 가운데서 그 깊은 곳에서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다시 일어서신 적도 있을 겁니다. 그것이 바로 부활의 능력이요 생명인 것입니다.
이러한 부활의 능력을 체험한 신자는 슬픔과 근심이 찬송으로 바뀝니다. 이사야 61장 3절에 보시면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고 그 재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사야가 활동하던 당시 구약 사람들은 어떻게 이런 역전이 가능하지? 어떻게 슬퍼하는 자에게 그 꽃으로 된 화관이 주어질까? 어떻게 그 재를 머리에 뒤집어 쓰면서 고통받던 그 자가 어떻게 기쁨으로 변화될까? 어떻게 슬픔에 젖은 사람이 찬송의 옷을 입고 그 근심을 대신하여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하며, 또한 죄인이었던 자들이 어떻게 의의 나무 곧 의인이라고 하나님께서 칭해 주실까? 궁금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그분의 부활로 가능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찬양을 잃어버린 인생을 다시 찬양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아니, 부활이 어떻게 나로 하여금, 그것도 예수님의 부활이 나로 하여금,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다시 찬양할 수 있게 하시고 그 사명을 회복하게 하실 수 있을까? 첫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죄사함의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부활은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의 죄를 완전히 해결하셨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4장 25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받으시고 우리의 죄가 해결되었음을 보여주신 것이고, 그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심으로써 그를 믿는 우리 모두를 바로 그리스도의 의로 인해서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 증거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새로운 삶의 시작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새로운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로마서 6장 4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가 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이처럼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목적과 사명을 주십니다. 지나간 과거의 죄와 상처와 그 옛사람의 습관에 얽매이지 않고 바로 이 부활의 능력으로 다시 새로운 인생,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 나의 부활을 보장합니다. 예수님은 그 부활하심으로써 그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하셨죠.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서 22절에 보시면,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왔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첫 아담이 범죄함으로써 온 인류가 죄인이 되어서 사망에 이르게 되었지만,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순종에 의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은 그를 믿는 모든 자들, 우리를 반드시 부활하게 하신다는 보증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죽음은 끝이 아니라 바로 영원한 생명이 우리를 기다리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소망의 근거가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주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 3절에 보시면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신 하나님이 그를 믿는 모든 자들, 우리 모두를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존재들이 바로 새 생명을 얻을 수 있다면 우리의 다른 어떠한 절망이라도 우리 하나님으로 인해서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존재가 되게 하시는 약속인 것입니다. 그래서 실패나 질병이나 심지어 죽음까지도 우리 신자에게 있어서는 더 이상 끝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현재의 고난을 이겨낼 힘과 미래에 대한, 그 미래의 영광에 대한 확신과 소망을 주고, 또 우리 자체가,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그 소망의 증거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섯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지금 현재 여기서 누리는 능력입니다. 간혹 우리의 부활을 그저 먼 미래, 우리가 언제가 죽음 이후에 있을 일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나의 부활이 되어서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당장 나의 삶에서 능력이 됩니다. 에베소서 1장 19절에서 20절 말씀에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지금 믿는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것을 우리가 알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지금도 역사하셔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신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다시 살리시는 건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믿는 자들 안에도 역사하고 있고 이것을 우리가 알기를 원하신다고 해요. 그 능력은 우리를 좌절에서 일으키고 두려움에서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꺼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순종하게 만드는 실질적인 힘이요, 살아있는 힘이요, 생명력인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부활은 단지 과거에 2000년 전에 어떤 특정한 사건이 아니라 지금 내 삶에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죄사함을 확증하고 새 삶의 능력을 주시고 미래의 부활을 보증하시고 지금을 살아갈 소망과 능력과 힘을 주시는 것이 바로 부활이요, 부활의 능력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그래서 이 흩어져서 나그네의 삶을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이러한 부활의 소망을 가질 것을, 그리고 이러한 소망을 주신 하나님을 그래서 찬송하라고 하는 거예요. 또한 베드로는 이어서 성도가 받을 유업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4절에 보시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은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이 세상의 것은 썩고 더러워지고 쇠하여져서 사라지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그 나라는 완전합니다. 영원합니다. 요한복음 14장에서도 예수님은 그러한 우리를 위한, 우리와 함께 하실 그 나라와 그 처소를 예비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잖아요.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3절 보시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반드시 다시 오신다고 했어요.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그 나라가 또한 우리의 소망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부활이 있으려면 반드시 무엇이 전제가 되어야 됩니까?
가만히 있다가 부활합니까? 그 전에 뭐가 있어야 돼요? 죽음이 있어야 돼요. 죽음이 있어야 됩니다. 부활의 영광, 부활의 능력은 십자가의 고난, 십자가의 죽음을 지나야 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도 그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뭡니까? 잠깐 근심한다고 했어요. 잠깐이라고 했어요. 지금 당하는 고난이 너무나 크고 너무나 길고 그래서 계속 지속되는 것 같지만 그것이 우리의 영원한 삶에 비한다면 잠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크게 기뻐하라고 하십니다. 예수님도 이것을 계속 말씀해 오셨어요. 누가복음 24장 26절에 그리스도가 이러한 고난을 받고 그리고 나서야 자기의 영광에 들어갈 것이 아니냐 하시고, 실제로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 이후에 바로 어떤 영광에 들어가셨습니까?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이 증거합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종종 그런 얘기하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뭐 어떻게 영광 돌릴 건데요? 거기까지는 아직 생각을 못 해봤어요. 그런데 이 빌립보서 2장 11절은 간단하게 말합니다. 우리의 입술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 곧 무엇이다? 그를 보내신 우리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뭐 거창한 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날 구원하시기 위해 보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전심으로 인정하고 내 삶으로 시인을 하는 것. 우리가 무슨 독립운동을 하거나 뭐 나라를 구하는 걸 떠나서 우리가 마음으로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 자체가 뭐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예배로 나타날 때 진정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이 고난과 영광스러운 부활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로마서 8장 17, 18절에 보시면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상속자는 뭡니까? 모든 것을 다 물려받는 자예요. 그렇죠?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난 영광만 받을 거야, 난 고난은 받고 싶지 않아, 이게 아니라 상속자라는 개념은 뭐예요? 둘 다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생각하건대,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것이 아까 사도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현재의 고난은 뭡니까? 잠깐의 근심이죠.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은 뭐예요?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 영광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는 바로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믿음을 흔들림 없이 붙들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믿음은 바로 고난 중에 연단이 되면서 그로 인해서 비로소 참된 가치가 드러나는 거예요. 마치 불로 연단된 금처럼 우리의 믿음도 빛나게 될 것입니다. 7절입니다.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2000년 전에 그 흩어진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았던 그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 또한 모두가 각자의 고난 속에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 하나님을 찬송해야 됩니다. 고난 중이라면 그럴수록 더더욱 찬송해야 됩니다. 눈물 속에서도 찬송해야 됩니다. 찬송은 바로 부활신앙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고난으로 절대 끝나게 하지 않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그 말씀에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성취되었듯이 우리의 부활의 아침도 반드시 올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부활절은 단순한 어떤 기독교의 교회의 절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내 신앙이 다시 살아나는 날이고 내 믿음이 다시 소생하는 날입니다. 낙심했던 심령이 다시금 일어서는 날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시금 찬송하게 되는 은혜의 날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찬양합시다. 그리고 그 찬양을 부르면서 오늘을 견뎌내고 내일을 소망하면서 영원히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그 유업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사도 베드로가 명했던 것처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우리의 찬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그 무궁하신 긍휼로 인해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산 소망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서는 우리가 비록 잠시 잠깐의 슬픔과 시련과 고난과 고통이 있을지라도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하늘의 유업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시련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히려 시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정금같이 연단되어서 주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잘했다 칭찬하시는 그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우리가 얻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시작하신 그 구원의 역사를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확신으로 붙들게 하여 주시고 이 부활의 능력으로 다시금 찬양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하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